최근 카카오톡 내 사칭 피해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카카오톡 채널 및 오픈 채팅방을 운영하지 않으니 불법 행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빅차트 증권 주식으로 월급 만들어주고 있는 주월 인사드립니다. 오늘 서남이 갑자기 이렇게 큰 조정을 거쳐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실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많은 분들 지금 초전도체 이슈 믿고 들어갔다가 갑자기 이렇게 하락을 맞이해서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안하실 텐데, 제가 이번 영상 통해서 서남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그 대응 방안까지 전부 다 말씀드릴 테니까 이번 영상 끝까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서남 같은 경우 이 초전도체 이슈로 지금 좀 뒤늦게 올라온 편이에요. 과거에 대장 역할을 하면서 이렇게 크게 치고 올라갔던 종목인데, 이때 초전도체 관련된 논란이 발생을 하면서 주가가 이렇게 미친듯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평이하게 움직이다가 최근 들어서 이렇게 초전도체 이슈로 또다시 두 번 연속 상한가까지 갔다가 오늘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윗꼬리 남기고 밀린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게 왜 이렇게 올라갔는지를 알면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이 초전도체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게 lk99 진위 논란 여부가 생긴 이후에 신성 델타테크를 제외한 나머지 종목들은 초전도체 이슈가 있어도 잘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최근 들어서 김현탁 교수가 이 초전도체 논문을 발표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느 때보다 기대감이 높아졌고, 이 신성 델타테크로만 들어오던 수급들이 점차적으로 뭐 파워로직스라든가 뭐 서남, 뭐 덕성 이런 데까지 흘러 들어왔던 건데, 그런데 지금의 이슈를 이끌고 있는 게 이 신성 델타테크가 아니라 씨씨에스라는 종목이에요. 이 씨씨에스라는 종목이 사실 제가 작전주라고 누누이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지금은 이 초전도체 이슈가 아니라 이 씨씨에스라는 종목이 초전도체에 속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이 무너지니까 다른 종목도 같이 무너질 수밖에 없던 거죠. 그래서 막상 이거 신성 델타테크 종목을 보시면 아직 견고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올라가면서도 자꾸 윗꼬리 남기고 밀리고, 그리고 오늘도 오 퍼센트 정도 하락밖에 하지 않으면서 어느 정도 견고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러니까 이 종목이 여기 십만 원까지는 초전도체 이슈로 올랐는데 그 이상 올라갔던 것은 이 씨씨에스 이슈 때문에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고, 신성 델타테크가 무너지지 않는 이상 이 초전도체 이슈는 아직까지 유효하다라는 겁니다. 자, 이 일정 삼월 사일이죠. 아직까지 일정 남아있고 절대 여기서 끝날 종목은 아니다. 앞으로 다시 한번 올라올 종목인데, 다만 지금 단기적 이슈로 올라오다 보니까 이렇게 조정을 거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동안 서남 관련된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린 게 최소 여기까지는 올라간다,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다, 이렇게 영상을 찍었던 게 이월 십사일이었고, 이때 영상 내용을 보시면 제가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최소 여기 만 원까지는 회복해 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자, 이렇게 최소 만 원까지는 올라갈 거라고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딱 목표가 찍고 지금 흔들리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혼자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 뭐 그냥 목표가만 보고 매도하고 나왔어도 되겠지만 뭐 실시간 대응을 위해서 제가 공일공 이오육팔 오공일오 번호로 서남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길 바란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 시부터 제가 이렇게 긴급으로 대응을 해드렸는데, 자, 이월 십육일 오늘이죠. 십삼 시에 보냈던 문자 내용을 보시면 현재 큰 손들이 물량을 던진 것으로 보아 오늘 큰 조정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비중 축소하고 추가 대응해드리겠다. 아직 테마가 살아있는 상황이라서 완전 끝난 것은 아니지만 일단 수익 확보해 두길 바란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분차트 상으로 보시면 제가 점심을 먹고 왔는데 한번 이렇게 물량을 뽑았던 흔적들이 보이더라고요. 그게 열두 시 반에서 한 시 사이였는데 이것을 보고 아, 이거 오늘 이렇게 물량들 크게 나오면 이게 일시적으로 뽑은 거잖아요. 이렇게 점차적으로 내려간 게 아니라 큰 손들이 한 번에 물량을 뽑은 거기 때문에 이게 위험할 수 있겠다. 그래서 일단 여기서 매도하고 추가적으로 대응해드리겠다라고 한 거죠. 자, 그 이후에 오늘 같은 이런 사태가 발생을 했는데, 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아직 테마 안 끝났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인 기회가 있어요. 그래서 혼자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 어차피 제가 다 매수 타이밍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은 공일공 이오육팔 오공일오로 서남이라고 남겨주시면 지금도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언제 다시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될지 제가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이미 서남도 그랬지만 다 매수 타이밍을 잡아드리고 있어요. 제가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던 내역을 보시면요. 자, 이 씨씨에스라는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을 제가 이월 이일에 한참 주가가 떨어지고 있을 때, 자, 이거 상장 폐지 안 된다, 기회는 아직 남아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주가가 미친듯이 하락을 하고 있을 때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셔서 아니다, 이거 작전주다, 이번 작전 성공하면은 대박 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이 종목이 여기 최저점에 있을 때 이월 이일에 이 종목을 매수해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 후 주가가 무려 다섯 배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로도 전달을 드렸는데요. 그러니까 이 씨씨에스 이월 이일이죠. 열 시에 천이백오십 원 이하로 매수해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 매수 사유까지 상세하게 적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최근 최대 주주 변경 이슈로 주가가 하락을 했지만 초전도체 관련 호재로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을 하자, 아, 이거 작전주다, 그만큼 이 종목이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문자로 전달드렸고 공일공 이오육팔 오공일오 제 번호로 보내드렸는데 총 이백구십오 명이 받아보셨어요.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리기도 했지만 혹시나 바빠서 이 영상을 놓치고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칠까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문자로 전달드린 거고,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든지 신청해서 이 혜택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 에코앤드림이라는 종목 역시 급등 나오기 전에 아, 이 종목 세력들이 작정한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마찬가지로 일월 삼십일에 에코앤드림 이만 칠천 원 이하로 매수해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바로 이날 들어갔던 종목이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을 해서 두 배 이상의 수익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자, 이런 혜택들 받아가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공일공 이오육팔 오공일오 번호로 문자로 빅차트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실시간으로 문자 받아볼 수 있게 무료로 문자 목록에 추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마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혜택을 드리는 이유가 지금 제 채널을 보시면은 구독을 안 하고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구독자분들을 확실하게 모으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구독 버튼 하나 누르게 하기 위해서는 저도 어느 정도 여러분들한테 가치를 제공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이렇게 분석 영상뿐만 아니라 확실하게 수익을 만들어 드리면서 월급을 만들어 드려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정말 많은 고민 끝에 이런 혜택을 드리기로 했고요. 많은 분들이 오늘도 이 세력들한테 당해가지고 우리가 주식으로 재벌되겠다 이런 것도 아니고 단순히 먹고 살기 힘드니까 돈이라도 조금 더 벌어보자고 이렇게 하는 건데 그마저도 못 누린 게 너무 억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만큼은 더 이상 이 개미털기 당하지 말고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그들의 물량을 뺏어오는 세력 털기를 진행하자고요. 자, 이게 가능하다는 것을 직접 눈으로 확인시켜드렸고, 우리는 앞으로 세력들이 차려둔 밥상에 숟가락만 얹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실적으로 주식으로 월급 정도는 만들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 참여해서 수익 보신 구독자분들 중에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계좌 인증까지 해주셨는데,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식으로 월급 벌어갔다 해서 여러분들이 그 수익 안 나눠줘도 되니까 그저 영상에다가 댓글 하나만 남겨주시고요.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도움되는 영상 찍고 고맙다, 감사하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저도 힘을 얻으면서 유튜브 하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더 많은 분들과 함께 지금의 이 불경기를 이겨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좋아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있지만 하루빨리 일만 명 구독자를 기원하고자 여러분들한테 작게나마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다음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공일공 이오육팔 오공일오로 정답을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두 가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하나는 오늘도 바쁜 시간 쪽에서 공부한다고 제 영상 시청 중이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제가 그동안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었던 그 노하우를 적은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자, 작가명 보면 제가 쓴 거 보이시고 현재 만 삼천오백 원에 판매 중인데 제가 어떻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돈을 받겠습니까? 자, 이런 수익 과감하게 포기하고 이벤트 참여해주신 분들께 전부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진짜 기대하고 있는 히든 종목 중 하나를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최소 세 배는 상승할 만한 종목이기 때문에 놓치면 아까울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백사십조 규모로 성장할 리사이클링 시장에서 가장 좋은 기술력을 가진 기업이고, 이 리사이클링 같은 경우 뭐 에코프로나 포스코 그룹에서도 이차전지 value chain을 형성할 때 반드시 넣는 루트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도 주목받고 있는 사업이고 올해부터 아이알에이 혜택을 받으면서 정말 많은 수혜가 부각될 것으로 예상이 돼요. 뿐만 아니라 지금 테슬라가 칠레로 진출을 하려고 하고 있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자, 이 종목이 테슬라랑 엮여가지고 칠레로 진출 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종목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여러분도 아시죠? 이 테슬라랑 스치기만 해도 기본 세 배는 간다라는 거. 그래서 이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국내 최대 이차전지 기업과 엠오유를 체결하고 있고, 미국의 에너지 기업과도 엠오유를 체결한 상태입니다. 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칠레 에너지 기업으로부터 투자를 유치받았는데, 이 칠레 에너지 기업이 앞으로 테슬라가 칠레로 진출할 경우에 함께할 기업이기 때문에 가장 큰 수혜가 예상되고 있는 거죠. 자, 뿐만 아니라 미국 내 자원지분 확보로 인해서 올해부터 매출이 최소 일곱 배는 증가할 예정이에요. 그런 종목이 현재 저평가 바닥 구간에 있고, 이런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 매집 확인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하고 있는 종목이고 가장 큰 기대가 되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자, 이거 최소 세 배는 상승할 종목이고, 이런 종목들 모두에게 공유드리고 싶은데 안타깝게도 너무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면 이 세력들의 패턴이 깨지게 돼서 세력들이 추가적으로 매집한다고 늦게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선착순 삼백 분한테만 제가 이 종목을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최소 세 배는 갈 종목인데 놓치면 아쉬우니까 빠른 참여 부탁드리고요. 다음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혹은 종목명을 적어서 공일공 이오육팔 오공일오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앞서 말한 두 가지 혜택을 여러분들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혹시나 기프티콘을 바라신 분들이 있으시면 뭐 제가 이렇게 눈앞에 작은 보상보다는 여러분들한테 고기 잡는 법을 알려드려서 앞으로 더 큰 혜택으로 돌려주는 게 맞다라고 생각해서 이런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이렇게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에 함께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